오늘은 연우와 처음으로 원정버스까지 타고 우리 전북현대와 에프씨서울의 전설 매치 경기를 보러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다녀왔어요. 우리 전북현대는 지난 칠 년 동안 에프씨서울을 상대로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경기의 중요성을 실감하듯 관중수와 더불어 양팀 자존심의 대결이었어요. 그렇게 경기가 시작되고 팽팽한 긴장감 속에 전반 육 분 우리 송민규 선수의 재치있는 슬라이딩으로 첫 골을 뽑아냈어요. 하지만 기쁨도 잠시 전반 십 분 에프씨서울의 동점골에 이어 전반 삼십 분 역전골까지 허용했어요. 망연자실 김현우 씨. 그럼에도 전반 삼십팔 분 이영재 선수의 동점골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. 후반 들어서는 정민기 골키퍼의 슈퍼세이브와 더불어 우리 선수들의 투지와 집념으로 후반 사 분 전병관 선수의 멋진 오버헤드킥이 들어갔어요. 우리 선수들의 역전골이 들어가는 순간 서울 팬들은 떠나기 시작하고
이십삼 분 남았다. 이십이 분 남았다. 구 분 남았다.
그렇게 이번 전설 매치도 전북현대의 승리로 끝이 나고 이제서야 안심하는 김현우 씨. 우리 선수들과 더불어 코치님들까지 광주에 이어 서울, 서울에 이어 대구까지 연승행진 가보자고. 그렇게 아빠와 함께한 첫 원정 경기를 승리의 요정이 되어 내려가는 길. 연우는 지금 무슨 꿈을 꾸고 있을까요? 첫 원정 경기는 그렇게 열두 시간 만에 끝이 났어요.
다음 원정 경기는 인천인데 인천 갈 거야?
어, 인천.
그래? 인천 상륙작전?
가보자고.